무인 스터디 카페 전문 브랜드 르하임. 독서 편지 하버드 새벽 네 시 반. 첫 번째, 그들이 가장 똑똑한 사람은 아니다에 이어 두 번째 독서 편지는 천재들이 쉽게 무너지는 이유입니다. 천재라도 열심히 학습하지 않는다면 도대체 무슨 쓸모가 있겠는가? 실패의 이유는 우리가 충분히 노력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에 대해 반론을 제기하고 싶다면 하버드 캠퍼스를 찾아가 보라. 천재는 노력으로 만들어진다. 당신이 남보다 똑똑하지 않고 특별한 능력도 없다면 이 결핍은 당신의 노력을 통해서 얼마든지 채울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 또한 당신에게 뚜렷한 목표와 그를 달성할 적당한 방법만 터득했다면 단 하나 노력만 있다면 성공에 이를 수 있다. 자신의 능력을 믿기보다는 자신의 노력을 믿어야 자신이 원하는 성공을 이룰 수 있는 듯 합니다. 나는 정말 못해란 말보다 난 정말 노력하지 않아 란 말이 맞는 듯 합니다. 무인 스터디 카페 전문 브랜드 르하임. 다음 독서 편지는 누구도 자신의 한계에 가보지 못했다입니다.